굉장히 어린 아이들이 언니들의 또 누나들의 손을 잡고 그라운드에 들어오고 있는데요. 이 친구들에게 역시 오늘도 아주 수원FC 선수들도 눈에 띄네요. 수원FMC의 김상태 감독입니다. 나 이동나, 라라, 타니아, 광미진, 한송이, 김우리, 조다솜 그리고 이윤아가 먼저 게임에 출전합니다. 감독님이 뭐 게임 전에 이야기했지만 우리 팀은 약팀인데 왜 국가대 강가애, 김지혜, 최수미, 최용비, 정영아, 김단비, 최유정, 이민선, 정세화, 여민지 그리고 이소담이 오늘 먼저 출전합니다. 대전 스포츠토토의 선축으로 오늘 게임 출발합니다. 일단 진영에서 천천히 여유롭게 공을 열심히 외치고 있습니다. 조다솜 짧게 주고받았고요.
잘 올라갔는데요.
안쪽에 올려줬는데요. 라라 쪽 뒤에 흐릅니다.
비었어요. 자리가 났죠.
한송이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한송이 하지만 와, 네, 이게 와, 이걸 강가애 선수의 완벽한 세이브예요.
한송이의 멋진 슈팅, 하지만 골포스트에 맞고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네, 정말 조다솜 선수가 완벽하게 크로스를 해줬고요.
네,
그 다음에 라라 선수가 헤딩 싸움 한 뒤로 세컨 볼. 하지만 네, 강가애 선수의 완벽한 세이브였습니다.
그렇습니다. 강가애와 골포스트의 합작품이었습니다.
아, 한송이 선수로서는 수원 FMC 데뷔골, 아, 조금 아쉽네요.
네, 김상태 감독의 웃지 않는 모습 참 오랜만에 봅니다. 다시 한번 김지혜 크로스, 돌아서기가 쉽지 않습니다.
오, 왼쪽이 열렸는데요.
네, 정세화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잘 줬죠?
정세화 오른발 크로스 올라가는데요.
하지만 네,
다리에 맞추지 못합니다. 전하늘, 일단 공을 지켜내는 전하늘입니다.
전하늘 선수한테 공이 조금 정면으로 갔네요. 아, 좀 다친 것 같은데요.
네, 느린 그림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오른발로 감아준 공 이민선이 쇄도는 잘했는데 전하늘에게 차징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네, 이번에는 공이 전하늘 선수 품에 먼저 안겼지만 바로 조금 뻗었습니다.
네, 네. 전하늘 선수가 굉장히 고통스러워하고 있는데요.
네, 전하늘 선수까지 부상을 당하면 수원 FMC의 골키퍼는 선수들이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수원 선수 전중이가 오,
발대가리를 보여보는데요. 오버헤드킥으로 앞쪽으로 밀어준 공 이동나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최용배 선수가 살짝 멋쩍은
마무리 짓는 신칠금 주심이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양팀이 선수를 투입한 손종석 감독입니다. 후반전 수원FC의 선공으로 게임이 시작됩니다.
사실 이렇게 필드에서의 공격이 잘 되지 않을 때 세트 플레이에서의 공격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뒤쪽으로 따라가 봅니다.
네,
윤다경
이겨냈어요.
크로스 올라갑니다. 김우리, 오!
이게 뭔가요?
지금은 김우리의 자살골이 나왔습니다.
와, 김우리 선수가 이런 실수를 하나요?
네, 신담영이 바로 김우리를 달래주죠.
아, 이거는 네, 조금 아쉬운, 네, 시야가 조금 가렸던 것 같은데요.
네, 대전 스포츠토토의 첫 골은 의외로 김우리 선수의 발끝에서 나옵니다.
네, 느린 장면을 조금 한번 다시 보고 싶은데요.
네, 일단 윤다경 선수가 크로스로 올라가고 또 만드는 과정이 깔끔했고요. 김우리 선수가 다리를 댄 것이 그대로 왼쪽 포스트를 향해 날아갔습니다.
아, 네, 이거는 뭐 김우리 선수의 온전한 실수다라고밖에 판단을 할 수가 없네요.
네,
조금 아쉬운 플레이였습니다. 근데 이런 플레이 하나로 김우리 선수가 자신감을 잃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신인 선수기 때문에 약간 걱정은 되는데요. 일단 이동나와 신담영이 김우리를 좀 달래줬습니다.
네, 지금 김우리 선수가 차지하는 비율이 꽤 있기 때문에 신담영 선수와 이동나 선수가 괜찮다 괜찮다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신담영의 역할이 뭐 피치 위에서 게임이 펼쳐진 공 빼앗는 스포츠토토 오른쪽으로 열어줍니다.
잘 열었어요.
따라갑니다. 나가기 직전 공 살려내는 김지혜, 조다솜을 벗겨냅니다.
아, 김지혜 선수 빨라요.
뒤쪽으로 크로스 올라가겠죠.
아, 잘 올라갔어요.
다시 한번 슈팅 포스트 맞고 나옵니다.
하지만 네.
이동나 안쪽에서 이유나 넘어지는데요. 반칙입니다.
이게 골포스트를 맞고 나오네요. 아, 조금 아쉽네요.
전하늘 키퍼에게 위기가 찾아왔었는데요. 좋은 크로스가 올라갔고 좋은 슈팅이 나왔습니다.
아, 네, 이민선 선수의 완벽한 슈팅이었는데 조금 아쉽게 골포스트에 맞고 맞네요.
네, 이민선의 두 경기 연속 득점포는 일단 저지됐습니다.
네, 느린 그림 나오는데, 아, 네, 이번에는 좀 밀지 않았나.
글쎄요. 일단 김우리 선수의 입장에서는 참았던 눈물이 한번 터질 뻔했습니다.
사실,
왼쪽으로 전개되는 공 힘이 없습니다. 이동나 왼발로 라라를 봤는데요. 그 공이 짧았습니다. 빠르게 연결, 초 뒤쪽으로 주수진 정면에서 네, 뒤쪽으로 흐른 공 좋은 찬스 그대로 아!
아, 2대1 패스 좋아요. 열렸는데요. 아, 하지만, 아, 들어가나요?
옆그물을 때립니다.
아, 이번엔 섀도우 좋았는데요.
주수진 좋은 슈팅을 한번 만들어 볼 뻔했는데 아, 정말 이 장면은 아쉬운데요.
네, 만들어가는 패스 좋았고요.
네,
완전히 이민선 선수한테 열렸고,
이민선이 밀어줬는데 주수진의 다리에 맞지 않았고 뒤쪽에 따라오던 여민지의 다리에 맞았지만 옆그물을 때리고 맙니다.
아, 저 다리에 걸리면 골인데요.
네,
아, 조금은 아쉽네요.
오히려 빠져나간 키퍼 앞에 있고요. 박스 안쪽에 6명의 동료가 있습니다. 라라 헤딩 뒤쪽에서 이동나 들어갑니다.
열렸어요! 열렸어요!
이동나.
들어갔어요!
결국 이동나가 한 건합니다.
야, 이동나 선수가 침착하게 골문 앞에서 마무리 대단하네요.
네. 동점골을 만들어내는 수원 FMC입니다.
네, 아 지금 이 골에 가장 기뻐할 선수는 김우리 선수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마음의 짐을 조금 더 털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동나가 국내 무대에서 첫 번째 골을 만들어냅니다.
아, 네. 이번에 크로스가 코너킥이 잘 올라갔고요.
네.
이동나 선수의 침착한 마무리 아주 좋았습니다.
네. 뒤쪽에서 수비 맞고 흐른 공. 일단 강가희 선수가 몸을 날려봤지만 다리 사이로 공이 빠지고 말았습니다.
아, 네. 이번에는 정말 좋은 코너킥이었고요.
네.
네, 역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필드에서 공격이 잘 안 될 때는 세트 플레이에서의 공격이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었는데 바로 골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김우리 선수가
이동나의 동점골, 이렇게 된다면 김우리가 다리가 조금 더 가벼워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그러면 김우리 선수가 이번에 마지막 결승골을 넣으면 이번에도 좋은 세트피스를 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네. 타냐 왼발로 감아줬고요. 강가희 키퍼 그대로 공을 놓칩니다.
과연 들어가네요!
타냐 동점골.
와, 이게 들어가네요.
후반 34분 수원 FMC가 동점 역전골을 만들어냅니다.
와. 네, 와, 이 살짝 크로스 형식으로 올린 것 같은데 골 모서리로 그냥 박혀버렸어요.
네. 그렇습니다. 수원 FMC를 응원하는 팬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사실 그리고 이번 골에서는 또 좋을 선수는 바로 김우리 선수죠.
김우리 선수입니다.
아,
타냐가 일단 그대로 찬 공이 이렇게 골망을 가르네요. 강가희 키퍼로서는 좀 안타까울 수밖에 없겠습니다.
사실 이게 여자 축구의 좀 모습인데요.
네.
키가 좀 작기 때문에 점프력이 조금 아쉬웠습니다.
네.
근데 좀 워낙 코스가 좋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막을 수가 없는 공이었죠.
그렇습니다. 수원 FMC의 역전골이 나왔습니다. 한건 누립니다.
네, 사실 오늘 대전 스포츠 토토가 경기를 굉장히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상민 염태영 시장님께서
네, 오늘 역전골의 주인공입니다. 로라러스에게 오늘의 기분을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Yeah, it was a difficult game, but now I feel happy because we take the 3 points that this we want after I think 1 year that we didn't play here home.
자, 우리 선수단에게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추운 날씨에도 응원해주신 관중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So I think the people, they are happy with our winner today.
네, 굉장히 어려운 게임을 했지만 지금은 역전골을 만들어서 굉장히 기쁘고 또 많은 홈팬들이 찾아와줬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만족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승리의 세레머니,
올해 또 외국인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왔는데 외국인 선수들의 그런 조화에 대해서 잠깐 물어봐 주시죠.
우리 승리한 선수들에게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오늘 끝까지 응원해주신 관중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다음 홈경기 일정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eah, I think we are okay now. Last year I was alone, so this year are Istania from Ukraine and Tamnia from China.
다음 홈경기 일정은 4월 13일 월요일입니다. 같은 시간 7시에 상대팀 인천대교와 경기가 있겠습니다.
But I think this year the team, they are very compact, they are very together. So we can see second game to victory.
오늘과 같이 여러분들 힘찬 응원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So yeah, I think this year we are better than last year.
네, 이동나 선수와는 약간의 언어적 소통이 어려움이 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그런 커뮤니케이션이 있고 또 앞선 두 게임이 굉장히 잘 가고 있기 때문에 본인은 만족하고 있다고 합니다. 뭐 이렇게 된다면 이제 앞으로의 또 기대가 되게 큰데 다른 팀에서 이 수원 FMC의 공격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다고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물어봐 주시죠.
The other teams are worried about that <clears throat> we have very strong power forward, but like you. So how I want to ask you how you feel <laughs> about.
I think this is football. I think we have to play strong, at least here in Korea. The defenders, they are very big, very strong. So us, like a striker, we have to be strong to fight with them, to fight, to win the ball, to can score.
네. 수비진들이 굉장히 튼튼하고 또 그것들에 대한 어려움을 본인도 알고 있고 본인도 더 강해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 경기 승리 축하하고요. 다음에 또 멋진 인터뷰 부탁합니다. 네, 오늘 역전골을 기록한 로라러스 선수 만나봤고요. 한국 팬들은 라라에게 라라로 더 많이 알고 있는데요. 오늘 또 앞으로의 수원 FMC의 용병진이 더욱더 기대가 많이 됩니다. 김상태 감독은 이로써 이제 시즌 연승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김상태 감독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독님, 일단 시즌 첫 번째 경기에 이어서 두 번째 경기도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기분이 굉장히 남다르실 것 같은데요.
오늘 홈 경기에서 저희 선수들이 좀 부담감을 많이 가졌는데 수원 시민을 위해서 또 최선을 다하자는 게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선수들이 최선을 다해준 게 감사하고요.
네.
또 염시장님이 또 오셔서 또 응원까지 해주셔서 더 행복합니다.
감독님, 수원 FMC 승장 인터뷰를 할 때 항상 빠지지 않는 이름 김우리 선수입니다. <laughs> 오늘 또 자살골을 기록했는데 어떤 이야기 해주실 건가요?
또 몇 게임 하다 보면 또 그런 실수도 있지만은 또 크게 좀 떨린 것 같아요. 전반전 끝나고 나서 라커룸에서 보니까 홈 경기라서인지 애가 조금 주눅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래서 후반전에 들어가서는 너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랬는데 또 그게 역으로 들어갔고요.
네.
골 장면이 또 연출이 되다 보니까 그래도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준 것 같아요.
네, 감독님, 저는 대기심이 중간에 설 때마다 혹시 김우리 선수를 빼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laughs>
감독님의 그런 교체 철학이 좀 있으신가요?
그래도 저희 팀에서 뛰는 양은 우리 선수가 제일 많이 뛰기 때문에요.
네.
디펜스나 오펜스 쪽으로 우리 팀의 전략상 꼭 필요한 선수이기 때문에 빼기에는 너무
자, 수원시 시설관리공단 선수단의 멋진 경기 다음 경기에도 이 멋진 모습을 보여드릴 것을 약속드리며 4월
다른 상황이 전개가 될까 봐 두려워서 못 뵀습니다.
네,
<laughs>
13일 이곳에서 우리 이천대교가 맞고 있습니다.
감독님 이제 연승에 대한 부담감이 손종석 감독에서 김상태 감독님으로 옮겨왔습니다.
그때도 우리 응원단의 힘찬 응원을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담감 어떻게 하실 건가요?
좋은 계기로 삼고요.
네.
또 저희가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단계니까 연 이어서 다음 경기도 잘 준비해서 좀 3연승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좋은 모습의 수원FMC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터뷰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